저수지에 말과 소를 동시에 빠뜨리면 어떻게 될까? 둘 다 헤엄을 잘 쳐서 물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말이 헤엄치는 속도가 소보다 두 배 정도 빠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물난리가 나서 둘 다 물에 빠졌다면 어떻게 될까? 대부분의 소는 수영을 해서 살아나오는데 말들은 거의 익사한다라고 합니다. 수영 실력이 모자란 소는 살아서 나오는데 소보다 수영을 더 잘하는 말들이 대부분 죽는 이유가 뭘까? 말은 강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다가 결국 물살에 떠밀리기를 반복하다가 채풀에 지쳐서 물에 빠져 죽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소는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지 않고 그냥 물살에 몸을 맡기고 물살을 따라 하류 쪽으로 떠내려가다가 물이 얕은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면서 헤엄쳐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는 살고 말은 죽는다는 우생마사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릴 때도 있지만 때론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일이 꼬이기만 하고 잘 풀리지 않는 순간들이 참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신의 힘만 믿고 거슬러 올라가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세월의 흐름을 인정하고 명확한 인생의 방향을 설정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인생과 역사의 방향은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자 곧 인생의 행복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